나는 세상의 시작을 알고 싶은 사람. 정말 궁금해. 이 세상의 시작이 어떻게 되었을까? 성경에는 답이 있을까? 아, 저기 성경을 읽는 사람이 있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네.
이 세상의 시작이 어떻게 되었는지 성경에는 과연 그 답이 있을까요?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셨군요. 성경에 그 답이 있어요. 시간이 있으시면 저와 함께 교회로 가서 성경에 있는 그 답을 찾아보기로 해요.
나는 죄와 사망에 대해서 알고 싶은 사람. 아, 궁금해. 아우, 궁금해. 사람들은 왜 죄를 짓게 되는 거지? 왜 이렇게 끔찍한 죄를 짓게 되는 거냐고. 그리고 사람들은 늙고 죽게 돼. 와, 왜 그렇게 되는 거지? 너무 궁금하다. 성경에는 답이 있을까? 아, 저기 성경을 보고 있는 사람이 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왜 죄와 사망이 사람에게 오게 되었을까요? 성경에서 답을 찾을 수 있나요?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셨군요. 성경에 그 답이 있어요. 시간이 있으시면 저와 함께 교회로 가서 성경에 있는 그 답을 찾아보기로 해요.
네!
나는 영적인 세계에 대해 알고 싶은 사람. 나는 너무 궁금해. 과연 하나님은 계실까? 과연 천사들은 있을까? 과연 천국과 지옥은 있을까? 저기 성경을 보고 계시는 분이 있네. 성경에는 답이 있을까? 여보세요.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아, 네.
하나님, 천사들, 천국과 지옥이 있는지 성경에서 답을 찾을 수 있을까요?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셨군요. 성경에 그 답이 있어요. 시간이 있으시면 저와 함께 교회로 가서 성경에 있는 그 답을 찾아보기로 해요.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바르게 살고 싶은 사람. 나는 너무 궁금해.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가장 바르게 살 수 있을까? 성경에는 그 답이 있을까? 어, 저기 성경 읽고 있는 사람이 있군. 여보세요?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이 세상에서 가장 바르게 사는 방법도 성경에는 그 답을 찾을 수가 있나요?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셨군요. 성경에 그 답이 있어요. 시간이 있으시면 저와 함께 교회로 가서 성경에 있는 그 답을 찾아보기로 해요.
네.
나는 천국에 들어가 영원히 살고 싶은 사람. 나는 너무 궁금해. 어떻게 천국에 들어가 영원히 살 수 있을까? 성경에는 답이 있을까? 아, 저기 성경을 읽고 있는 사람이 있군. 여보세요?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천국에 들어가 영원히 살 수 있는 방법이 성경에서 답을 찾을 수 있나요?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셨군요. 성경에 그 답이 있어요. 시간이 있으시면 저와 함께 교회로 가서 성경에 있는 그 답을 찾아보도록 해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 세상의 시작을 알고 싶은 사람들, 죄와 사망에 대해 알고 싶은 사람들, 영적인 세계에 대해 알고 싶은 사람들, 가장 바르게 살고 싶은 사람들, 천국에 들어가 영원히 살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놀라운 것은 성경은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대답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지혜의 책입니다. 너무 놀라운 책입니다. 평생 잊지 마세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생각하고 연구함으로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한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립니다.